아, 예, 안녕하세요. 시아마입니다. 예, 오늘도 낚시 나왔습니다. 오늘 어디냐 하면은 여기, 넓적바위에 왔습니다. 넓적바위. 여기 왔는데, 오늘 노을도 없고, 그래서, 만조가 6시 한 35분 정도 되는데, 물은 많이 들어왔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평일인데도 낚시꾼들이 계십니다. 장길려에도 한 분 계시고, 여기 장길려 입구에도 한 분 계시고. <laughs> 그렇네요. 그래서 오늘 일단은 채비를 해갖고 일단 이 앞에서 여기서 잠깐 하다가 일단 뒤로 갈 겁니다. 뒤로 가서 낚시할 겁니다. 물이 좀 빠지면은 그렇게 할 것입니다. 네, 채비해서 뵙겠습니다. 네. 아, 예. 넓적바위 뒤편으로 왔습니다. 이동을 해갖고. 아, 여기는 오늘 같이 온, LA준, 하고 LA준님이 같이 오신 한 분하고, 그래갖고 오늘 새로 오셨는데, 그분하고 지금 넓적바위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거기는 두 사람만 하면 딱 좋아갖고 저는 이 뒤편으로 왔습니다. 여기 저는 뒤편 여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뒤편으로 나왔습니다. 뒤편으로 나왔는데, 아이고, 너무 제가 너무 채비를 너무 늦게 해갖고 일단은 여기 와서 봤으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갑니다.
아이, California 날씨는 낮에는 여름이고 아침 저녁으로는 겨울이고 또 뭐 가을 날씨, 아무튼 날씨가 너무 따뜻합니다. 지금 여기가 생각보다 여기도 고기가 많네요. 입질이 좋습니다. 여기 입질이 좋아요. 오케이, 왔어 왔어. 아, 그래 씨알은 안 큰 것 같은데. 그렇지, 씨알이 안 커. <laughs> 작은 뱅에 나왔습니다. 작은 뱅에가 왔습니다. 작은. 이번에 좀 씨알이 괜찮은 것 같은데, 오긴 왔는데, 아이, 뭐 그닥 큰 건 아닌 것 같은데 3자도 안 될 것 같네. 아이, 그렇지, 그렇지. 아, 안녕. 아, 물이 고기가 찼네. 빨리 가라. 고기가 뱅에가 찹찹한데 결론은 물이 찹다는 건데. 왔어, 왔어, 왔어. 좀 씨알이 좀 된대. 씨알이 좀 되는데. 씨알이 좀 됩니다. 쿠쿠 쿠쿠. 아싸. 오케이. 아, 뭐야, 뭐야 이거. 뱅에야 뭐야, 망상어야.
실패드. 에이씨. 미끌림인 줄 알았는데. 미끌림인 줄 알았는데. 아, 추박았다. 아, 나왔다. 뭐야, 뱅에가 아닌 것 같은데. 뱅에인가? 아, 뱅에네. 작은 뱅에. 아, 작은 뱅에가 왔습니다. 23, 23. 또 왔어. 또 왔어. 아, 씨알이 좀 컸으면 좋겠는데, 고만고만 해갖고, 아, 요거는 괜찮다. 요거는 괜찮다. 아이, 더럽게 못 던지네. 왔어, 왔어. 아, 그닥 씨알이 좋은 거 아닌 것 같은데. 아이, 작네. 작다. 왔다, 왔어. 몰라, 아직. 작은데? 작아. <laughs> 아이, 조금만 버티고 있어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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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어디로. 아, 했다. 아, 한 마리 했습니다. 아, 빠졌다. 구독자님들은 낚시를 어디로 다니시나? 아, 새끼들만 나온다. 이제 물 빠져갖고, 물이 빠졌어. 물이 빠져갖고 여는 이제 작은 애들만 있어. 나도 옮겨야 되겠는데 나는 장화가 없어서 그리 못 가. 아, 안 가왔어. 가야 되나? 외래이전 빨갱이 잡았어. 빨갱이. 아, 한 번만 더 해보고. 물이 많이 빠져갖고 좀 여기는 좀 힘듭니다. 지금 물이 많이 빠져서 좀 힘듭니다. 여기가 가라는 거네. 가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예, 또 자리 이동했습니다. 자리 이동했는데 잘 나올런지 모르겠습니다. 저쪽 물이 너무 많이 빠져갖고 이사했습니다. 이사를 했습니다. 자, 다시 또 해봅시다. 해봅시다.
응? <laughs> 저기 뭔가 나올 것 같은데 물이 빠지니까 힘드네요. 여기 만조때 잠깐 그때뿐인가 봅니다. 하는 데까지 해보자. 하는 데까지 해보자. 저 무슨 딱 나올 것 같은데, 뭔가가 나올 것 같은데, 뭔가가 나올 것 같은데. 맞다! 그렇지. 내가 맞았어. 했어. 했어. 한번 했어. 해냈어. 해냈습니다. 해냈어. 내 말이. 또 왔어! 박았어, 박았어. 저기 풀인데 더 그 앞에가 턱이 있어갖고 그 턱으로 뱅에들이 다니니까 그것까지 던져야지. 자, 또 해봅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아, 오늘 아침 물때를 돼갖고 뭐 지금 물이 다 빠져갖고 지금 이제 낚시를 할 수가 없네요. 미끌림이 심해서. 그래서 오늘 여기서 심하게 하고 다음 기회에 또 다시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